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말씀 안에서 참된 평화와 안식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늦더위 속에 지치지 마시고 시원한 축복 받으시길 소망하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9월의 첫 주일이 다가옵니다. 다음 주일에 바로 온가족 새벽기도회가 개최됩니다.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함께 말씀과 기도로 9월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날 오전 11시 대예배도 온 가족이 함께하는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다음 주일로 예정된 목장 연합예배는 15일 주일 오후로 연기하겠습니다. 기도가 많이 필요한 이때 새벽을 깨워 영적으로 강건한 삶을 사는 새벽 기도회와 함께해 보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은 새벽은 공식적인 기도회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분들은 토요일에도 본당에서 기도드릴 수 있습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작은 목자분들 모임이 오후 예배 후에 있겠습니다. 비전 2022 모임이 위원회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도분들께서는 각자의 소속을 꼭 확인해 주시고 참여하셔서 좋은 의견과 관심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기 당회가 오후 1시 당회실에서 열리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세운 뜻깊은 계획들에 관심 갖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치료 중에 있거나 입원해 계신 성도분들, 어려움 중에 계신 분들 위해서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최경기 담임 목사님께서 8월 27일부터 9월 3일까지 휴양에 들어가십니다. 영육간의 강건함과 평안한 휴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9월에 시작하는 비전스쿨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9월 21일부터 11월 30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스마트폰 비전스쿨이 열리는데요. 스마트폰과 카톡, 페이스북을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활용할 수 있는 비전과 방법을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9월 21일부터 11월 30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오전 10시부터 오후 1시까지 마포교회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은 상주 나사렛 마을 목장과 중국 이 마을 목장분들의 섬김의 손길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